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주어져 있는 식의 인수인 것은 이렇게 물어봤네요. 자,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와이제곱 플러스 팔 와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제일 앞에 있는 첫 번째 항은 x에 관한 식, 그리고 뒤쪽에 두 개가 보이는 건 얘는 어떻습니까? y에 관한 식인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지금 나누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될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저는요, 구 엑스제곱은 그대로 두고요. 뒤쪽에 보이는 이 세 개의 항을 지금 같이 만들어서 완전 제곱의 형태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. 자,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 와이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으로 나타내면 어떨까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봤더니 앞에 보이는 구 엑스제곱은 삼 엑스의 전체 제곱으로 나타내실 수 있고요. 뒤쪽에 보이는 건 이미 완전 제곱의 형태죠. 그래서 얘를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줄 수 있겠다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어요. 그럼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사가 된다라는 걸 봤고요. 자, 이것의 인수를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찾아주시면 이 번에 존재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